싱싱해. 오호. 슝슝슝슝슝. 아니, 피디님 와있네. 수락. 자, 출발했습니다, 여러분. 우와. 이게 잘 안 부서지네. 됐다. 한 개만 부쉈으면 됐지. 빨리 가. 엄마. 오, 이 봐봐. 엄청 많다, 엄청 많다. 오, Q. 엄마. W, E, E. 엄마, 어디로 가? R. 엄마, 나 죽었나봐. 어떡해. O, Q. R, W, A, A, S, D, F. 오, 내 물고기 맛 좀 봐라. R. 오, 잘 봤지, 잘 봤지. A, S, D. 물고기 큰 거, 큰 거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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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아, 나 물고기 안 나왔어. 왜 안 나왔어? 내 물고기. 아, Q. 아, 내 물고기 어디 갔어? 왜 안 나왔어? 어? 어? 나 죽었어? 아, 왜 죽었어? 나 진짜. 왜 죽었냐고? 밥 먹으러 가지 마! 난 진짜. Q! Q! W! E! R! A! 빨리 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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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D! 오케이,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기계군단 처치! 처치! R! R! 아, P, P, P! 여기. 아, E! E! 잘해, 잘해, 잘해. A, A, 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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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 나 잘하고 있어, 잘하고. 이 아이 뭐야? 얘다, 얘다. 잠깐만, 뒤로 가서 Q! 아, W! 도망갔네. 아, 도망갔네. 피했어, 피했어. 내 거 피했어. 아, 여기. 여기. R! 아, 여기라고. 야, 계속 움직이니까 나 못 맞추지. 자, Q! A! S! 엄마, 빨간불 나왔어, 빨간불. W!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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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엄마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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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피해, 피해. 아, 피해, 피해, 피해. 요렇게. E! 잘했어, 잘했어. Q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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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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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! 맞지, 맞지, 맞지. 아! 맞지? 아, 나 팍! 이렇게, 어? 아, 나 진정 여유로웠어. 아, 나 숨막혀 죽는 줄 알았네. 나 이제 보스 잡았잖아.
이거 보스 나올 때 나오는 음악인데? 이제 보스 잡았는데 던전 왜 안 끝났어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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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엄마, 잡아봐, 잡아. 엄마, 나 밑에 떨어질 것 같아. 어떡하지? 잠깐만. 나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아, 나 무서워. 아, 큐! 아, 나 이거 너무 무서워. 잠깐만. 어우, 떨어질 것 같아. 올라간다. 타, 타. 아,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무서워. 내 고소공포증 있어. 아, 나 진짜 피디님 어떻게 이 상황에 춤을 추지, 진짜. 아, 대박. 그때 만났던 그 사람 두 명인가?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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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야, 또 혼날래, 진짜. 이것들 진짜. 아직 혼이 덜 났네, 그냥 아주 그냥. 큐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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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S, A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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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아무거나 빨리 빨리 눌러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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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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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아, 빨리, 빨리. W. 아, 나 스킬. W, W. 엄마, 빨간불. 빨간불 무서워. 나 빨간불 무섭다. 아! R! R! 아, 나 오늘도 혼났지? 아, 내가 이겼지? 아, 잠깐만, 여기 자, 높은데, 너무 높은데 갔을 때, 가까이, 밖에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 떨어진다. 이제 세 번째 톱니 장치로 이동합니다. 오, 나쁜 놈 나왔어. 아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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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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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A, A, S. 잠깐만, 일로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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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O, D. 아, 물고기 큰 거 빨리 나와야지. S, S. 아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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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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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O, O, O. 피해, 피해. E. 엄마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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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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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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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, 나 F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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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1. 아, 나 죽겠다, 죽겠다. 큐! 자, 끝났어? 아, 네 번째 또 있어. 아, 몇 개가 있냐고. 아유. 오, 대박 크다.
어머, 여기서 또 만나게 되네.
어머, 그 아이다, 그 아이. 그때 내가 싸웠던 아이인데.
우린
아, 나 이 아이 진짜. 그때도 내한테 혼나놓고.
하지만 네 주인이 되는 건 관두기로 했어.
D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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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콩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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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피해, 피해, 피해. 쳐다보지 마, 내를 쳐다보지 마. 아, 여기서 큐! 아, 여기 있다. 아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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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아, 그쪽이 아니라고 좀. 아유, 조준을 못해, 진짜. W. E, E. 잘했어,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거기야, 거기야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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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엄마, 오, 빨간불. 오, 오, 나 빨간불 무서워. 피해, 피해, 피해. 아, 큐. 아, 빨간불. 아니, 엄마, 떨어질 것 같아. 깜짝이야. 나 떨어질 그래서 Q! 아, W! 아니, A, A, S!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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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! O, P, P! F! 잘했고, 잘했고, 잘했고. 그렇지, 그렇지, Q! 아, W! 아, 빨리! B! 나 잘 피했어, 잘 피했어, 잘 피했어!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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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! 아, 나 진짜 잘 맞춰, 잘 맞춰! 야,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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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! 이렇게, 어? 아, 나 진짜. 아, 나 지금, 아, 나 대박 잘했어. 아, 어? 또 남았어? 아니, 나 지금, 여기에서 지금 보스 3마리 잡았는데? 아니, 무슨 보스가 이렇게 많아요, 여기에. 와. 와, 나 진짜. 카인. 아, 여기에서 카인이 나와요?
에어가이츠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 될 것이다.
헉? 변신했어. 헉? 엄마, 엄마, Q! 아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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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A, S, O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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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야, 어디 갔어? 뒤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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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Q. 아, S, S, S. 아, F. 아, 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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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R. 야, 엄청 빨리 도망가니까 내가 못 잡겠지. Q, Q. W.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잘했어, 잘했어. A, A. 엄마, 아, 빨간불. 빨간불 안 돼. D. 오. 야, 이너 어디 갔어? 도망갔어. F. 아, 빨리. E. 엄마, 아, 빨간불. 아, 나오지 마. 오, 나 잘 피했지. Q. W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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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한테 하지 마, 내한테. 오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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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, 피해. 아, Q, Q, Q. 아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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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저 아이 계속 빨리 도망간다. 엄청 빨리 가. E, E, E. 잘했어, 잘했어. Q, Q. 아, 빨리 W, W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빨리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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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, 피해. 나 잘 피했어. 아, 나 잘 피했지. 여기. R, R, R. 아, 저 아이가 너무 빨리 도망가잖아. 아, 피해. 아, 아니고. W. 아, E. 오, 나 죽었나봐. 아, 빨리 피해, 피해, 피해. 나, 아, D. 엄마, 빨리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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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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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숨어, 숨어. 아, Q, Q, W. 아, 빨간불. 엄마, 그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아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여기야. E, E. 아, 여기야. 아, R, R, R. Q, Q, Q. A. 아, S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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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S, S. 아, 여기, 여기. Q, W, W. 아, 어떻게 했지? S, S, S. 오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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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오, 대박. 엄마, 나 도망가야지. 빨리 피해, 피해, 피해. 엄마, 빨간불 엄청 많이 나와. 됐다, 다 피했어. 이제. 자, Q, Q, W, I, E, R. 빨리, 빨리. 아, 나 죽었나봐. 아, 진짜. 아, 저 아이가 빨리 빨리 피하니까 그렇잖아. 아. Q, Q, W, R. 아, 이 아이 어디 갔어? 어! 안 죽었어?
나는 보았다. 크라테르가 남긴 예언. 하지만 나는 실패했고 어두운 미래만이 남아버렸구나.
어! 아! 진짜. 아, 진짜. 여러분! 아! 맞죠, 맞죠, 맞죠? 아, 나 잡았어, 잡았어. 아, 슈테른으로 기한이야. 아, 빨리 가. 어? 착한 놈? 나 착한 놈하고 왜 싸웠지? 왜, 그 아이 왜 싸우라고 했어? 너무 똑똑한 그런 그 시대에 맞지 않는 슬픈 비운의 천재 같은 그런 거네. 지금 가야 할 곳이 있다. 나는 항상 가야 할 곳이 있어. 트리시온. 거기 예쁜 언니 있는 데지. 여기에 예쁜 언니 사는 데야. 나 아크 갖다 주러 왔나 봐. 맞네, 맞네, 맞네. 예쁜 언니 나왔네.